도하이 반갑습니다. 제가 오늘은 구독자분 중에 한 분께서 벽지의 유효장수, 벽지가 이제 몇 장 잘리고 나면 롤이 남잖아요. 그 롤을 보고 몇 장이 남았, 남았는지 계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느냐, 몇 장이 남았는지 어떻게 알 수가 있느냐, 이 내용을 물어보셨어요. 제가 그에 대한 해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우리가 벽지를 소폭, 장폭, 실크 비닐벽지 이렇게 세 종류로 크게 나뉘는데요. 소폭은 폭이 오십삼에서 오십오, 약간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. 오십삼에서 오십오짜리고, 그 장폭이라 부르는 구십삼 또는 구십오죠, 폭이. 그리고 길이는 소폭은 십이 점 오, 장폭 합지는 십칠 점 오, 그리고 실크 비닐벽지는 폭이 백육, 백칠, 그리고 늘어나면 백칠, 백팔까지 늘어납니다. 그리고 길이는 십오 점 오 미터예요. 그런데 그 장수에서 보통 우리가 집을 시공할 때 그 벽, 벽지를 먼저 바르지 않습니까? 천장도 바르고. 그렇게 했을 때 벽, 벽지를 바를 때 보통은 거의 대부분의 사는 집들은 이백오십 밑에 있어요. 그 벽 높이가 이백오십 아래에 있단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이백오십 줄자로 지었을 때 일반적인 벽 높이를 가정하면 보통 이백오십 아래에 다 있기 때문에 소폭에서 이백오십을 자르게 되면 다섯 장이 나오게 됩니다. 계산상으로 그렇죠. 그리고 장폭은 일곱 장, 그리고 실크 비닐벽지는 여섯 장. 그래서 그 다섯 장, 일곱 장, 여섯 장 나오는 거를 유효장수라고 이제 표현을 하자 이거지. 아직 그에 대한 정확한 명칭은 없었습니다. 그냥 제가 만든 겁니다. 그 유효장수, 벽을 바를 수 있는, 어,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자르지 않고 딱 벽을 바를 수 있는 유효장수를 이백오십으로 기준을 하고, 나올 수 있는 장수는 소폭 두 평짜리에는 다섯 장, 장폭 오 평짜리에는 일곱 장, 실크 비닐 오 평짜리에는 여섯 장. 그래서 오, 칠, 육이라고 명시하자 이거죠. 그러면 만약에 벽벽지를 뽑았어. 여기서 언젠가 두 폭을 쓴 것 같단 말이야. 또는 한 폭을 쓴 것 같단 말이야. 그러면 거기서 오, 칠, 육을 감안했을 때, 어, 소폭에서 만약에 여기 소폭에서 두 폭을 잘라 쓰고 이만큼 남은 거야. 야, 이거 어디서 잘라 쓴 거야? 이렇게 물어봤을 때, 아, 어디 어디 쓰고 이거 두 장 정도 잘라 쓰고 남은 겁니다. 이랬으면 오, 칠, 육이니까 아, 요거는 한 세 장 정도 더, 이백오십으로 한 세 장 정도 더 나올 수 있는 길이구나. 또는 러프하게 칠백오십 정도의 길이가 남은 거구나. 이렇게 계산을 할 수 있단 말이지. 그런데 이제 그런 유효장수를 알 때는 그렇게 할 수가 있고, 그냥 이렇게 한 롤이 이렇게 감겨져 있는데 무턱대고 이렇게 자른 거에서 이렇게 딱 잡아보고 알 수 있다, 이런 거는 사실 좀 힘들어요. 왜냐면 벽지가 엠보가 없는 벽지가 있고 엠보가 있는 벽지가 있기 때문에 똑같은 오 평이라도 어떤 건 이렇게 좁게 감겨져 있고 어떤 건 되게 넓게 이렇게 감겨져 있단 말이죠. 근데 그런 거를 이렇게 그냥 만져보고 어 이거 한 다섯 장 나오겠다, 이거 한 일곱 장 나오겠다, 이거 두 장 나오겠다, 한 장 나오겠다, 이거는 사실 어, 진짜 도배를 오래 하거나 그 벽지를 계속 만졌다면 가능하지만 계속 벽지 두께라는 게 엠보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게 맞추기는 사실 저도 어렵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유효장수와 천장, 아니, 유효장수와 벽 전체의 길이를 안다면 그럼 시공하기가 편하고 그리고 남은 장수를 잘 계산하기가 편하다 이거죠. 만약에 천정지야, 천정지 오 평짜리인데 예를 들어서 천정지 오 평인데 여기서 사 미터를 두 번 끊어 썼다. 그러면 팔 미터를 쓴 거잖아요. 팔 미터를 썼을 때 소폭에서 팔 미터를 쓰면 십이 점 오 미터니까 어, 사 점 오 미터가 이제 남는 거야. 그런 식으로 계산을 해줘야 된다 이거죠. 그렇게 유효장수 그리고 남은 여분의 벽지가 얼마나 남았, 남았는지 계산을 할 때는 유효장수 다섯 장, 소폭합지 다섯 장, 장폭합지 일곱 장, 실크 비닐벽지 여섯 장 이렇게 해서 오, 칠, 육 이렇게 계산하면 되고요. 만약에 그림 벽지다 또는 무늬 벽지다 이렇게 했을 때는, 어, 대부분 다 이백오십 이상으로 넘어가는 여유 치수를 줘야 되기 때문에, 무늬를 맞추기 위해서 여유 치수를 줘야 되기 때문에 거기서는 한 장씩 적어집니다. 그러면 사, 육, 오가 되겠죠. 네 장, 장폭합지는 여섯 장, 실크 비닐벽지는 다섯 장의 유효 장수가 남는 겁니다. 그리고 길이를 알아놓으면 좋아요. 소폭 합지는 십이 점 오, 장폭 합지는 십칠 점 오, 실크 비닐벽지는 십오 점 오, 이렇게 세 종류만 크게 알고 있어도 여러분이 시공하는 데는 별 문제가 없을 겁니다. 한번 잘 적용해서 써보세요.